네, 안녕하세요. 썬팅 리뷰하는 남자 빠뱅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고 있는 바로 이 차량 아반떼 MD입니다. 이 아반떼 MD 차량에 오늘 시공할 썬팅 필름은 하버캠프의 베스트 본입니다. 라인 시리즈보다 성능이 더 좋은데 가격도 저렴하고 시인성이 맑은 게 이 특징이 바로 이 필름으로 오늘 썬팅 재시공을 할 예정인데요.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보시면 색이 많이 빠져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선부도 지금 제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선으로 이 스팀으로 지금 불리고 있죠. 자, 이런 작업 과정을 거쳐서 필름을 벗기는 모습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기존의 필름을 벗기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지금 보시면 이 색깔 보이실까요? 이 보라색으로 변했다는 얘기는 이 필름의 변색 상태를 지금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색의 썬팅을 원하셨던 건 아니셨겠죠? 지금 보시면 이 기존의 필름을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필름 안쪽, 이 햇빛이 닿지 않는 안쪽은 지금 변색이 안 이루어져 있고 그 외 나머지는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라색으로 변한 걸 볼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보시면 열선 필름이 제거된 모습이 보이시죠? 스팀을 이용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제거했습니다. 열선의 손상 없이 제거하는 방법으로는 지금 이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스팀을 이용해서 최대한 이 필름을 불린 다음에 제거하는 방식. 지금 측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지만 약간의 이물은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거한 뒤 이제 하버캠프 베스트본 열차단 성능 좋고 시인성 좋고 컬러감 좋은 바로 이 베스트본 썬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측면부 시공 과정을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보실 건데요. 지금 필름 벗겨진 거 보셨죠? 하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본드 이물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약품을 써서 이 본딩을 불린 이후에 제거하고 시공하는 과정을 이제 한 편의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오래된 중고차일수록 좀 먼지의 유입이 많을 수 있죠. 그래서 청소를 굉장히 깔끔하게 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그 시공의 과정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한 장의 통시공으로 작업이 끝난 모습을 보셨죠? 구김 없이 완벽한 이 shaving 라인, 지금 보시면 이 shaving 쪼가리 보이실까요? 이 굉장히 밀착도 높은 이 라인을 맞추어서 이렇게 작업을 완성했습니다. 구김 없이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측면부 이런 곳에 없죠? 안쪽에서 보시게 되면 네, 지금 이렇게 하버캠프 베스트본 05 같은 경우에는 물론 세븐보다 성능 면에서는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타사 필름 아까 말씀드린 사이에 훨씬 더 좋은 열차단 성능과 시인성을 가지고 있어요. 뭐 저희가 실제 테스트를 했고 보았을 때 굉장히 어둡고 뭐 열차단 성능마저도 딱 체감했을 때 이 피부가 따가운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 하버캠프 베스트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성질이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실제 팩트가 그렇습니다. 이런 영상상에 공개된 오픈 채널에서 말씀할 수 있을 정도면 그만한 검증이 됐다는 얘기겠죠? 자, 이제 전체적으로 베스트본 시공이 끝난 이 아반떼 차량의 모습을 잠시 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베스트본으로 모든 시공이 끝난 아반떼 차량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전면 지금 베스트본 35, 측 후면은 베스트본 05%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떠실까요? 차량의 맵시가 좀 완전 달라졌죠? 기존에 약간 허연 이 변색이 다 되어서 하얗게 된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블랙의 개념으로 블랙의 감성을 가진 아반떼로 변신을 했습니다. 안에 한번 타볼까요? 이 하버캠프 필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시인성이죠. 네, 전면 35%의 시인성에 지금 측면 공에서도 굉장히 깨끗한, 이거 지금 유리 안 내린 겁니다. 네, 지금 보이실까요? 이렇게 굉장히 이 밝은 날에 굉장히 깨끗한 시인성을 확인할 수 있고, 안쪽에 탔을 때 지금 보시면 제 얼굴 이렇게 보실까요? 제가 이렇게 대게 되면 뜨거운 감이 없어요. 이게 그늘졌다고 생각할 수 있으시니까 제가 약간 차를 옮겨 볼게요. 햇볕이 들이치는 곳 쪽으로 한번 차량을 옮겨 볼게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면 네, 보시면 이렇게 여기 해가 노출되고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 지금 저 위에 보시게 되면 저 위에 해가 보이거든요. 해가 이렇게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네, 전혀 따갑지가 않습니다. 이게 열감과 따가운 건 다르죠. 따가운 건 정말로 이 열차단 필름이 열차단 성능이 안 되기 때문에 이 피부에 직접적으로 우리가 느낌을 받는 거예요. 하지만 열감은 모든 필름이 열차단 90%짜리 필름도 이 실내 내부로 안에 들어오는 열감은 분명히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열감을 느꼈을 때 에어컨 틀었을 때의 공기의 순환도, 과연 지금 에어컨을 틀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열차단 썬팅이 전혀 안 되거나 수치는 높지만 피부가 따갑거나 그런 차량들은 에어컨 같은 경우 굉장히 노후하게 놓고 쓰셔야만 이 피부에 자극이 덜하겠죠. 하지만 지금 이 베스트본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23도나 24도, 이 어쩌면 차량의 에어컨으로 쓸 수 있을 때 적정 온도로만 하셔도 충분히 만족도 높은 상쾌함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지금 보시면 전면도 지금 이렇게 했을 때 분명히 미세한 열감은 있어요. 아예 없진 않아요. 분명한 것. 모든 필름은 다 있습니다. VK, 뭐 V쿨의 최상위 등급 필름이든 뭐든 이 필름을 뚫고 안쪽으로 방사되는 열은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그게 열감으로 오는 건지 아니면 정말 피부가 자극이 올 정도로, 뭐 일례로 지금 저희 실장님 같은 경우에는 햇빛 알레르기가 있음에도 이 필름으로 시공했을 때 전혀 그 알레르기에 대한 반응이 나타나지 않고 있죠. 예, 그런 걸 저희가 실체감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아까 분명히 덜 뜨거워요. 저희가 지금 실제 체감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 블랙 계열 필름에서는 이제는 하버캠프가 정말로 대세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완성된 오늘의 아반떼, 뭐 지금 저희 실장님의 지인분이신데 이 차량을 정말 고마운 분이라고 좀 알고 있거든요. 그런 분한테 충분히 충분히 보답할 수 있을 겁니다. 만족도를 드릴 수 있을 만큼의 좋은 필름이라는 걸 정말 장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이것처럼 하버캠프 썬팅 필름으로 지금 시공하고 싶다 하시면 저희 PNP 멀티샵, 전주 완산캠프 PNP 멀티샵으로 꼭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